진짜 이거 선체 파괴자 아니어서 못 왔어. 인정. 방어력 마저 올라가면서 공격력도 높은 선체 파괴자 이거 못 막습니다. 아, 이거 머리 한 가닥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? 아, 머리 안 감아가지고. 아, 야, 이거 한 가닥 너무 거슬리는데? 어쩌지? 잘라야 되나? 어? 이게 낫나? 이게 나아? <laughs> 아니, 나은 건 없는 듯. 그나마 낫네. 요즘 너무 안 씻긴 했다. 아, 요즘 거의 한 이틀에 한 번 씻으니까. 아. Hello. 근데 지금 사실 템트리가 제가 이번에 템트리 정리 잠깐 했잖아요. 템트리 정리 잠깐 했는데 그냥 기본 템트리랑 사이드 템트리 두 개인데 그냥 기본은 모랑 갔다가 AP 많으면 멜모 선혈 이런 느낌이고, 뭐 AD 많으면 모랑 중무 선혈 이런 느낌이야. 여기서 좀 바뀔 수 있겠지. 근데 약간 요런 기본적인 느낌? 트포는 근데 사실 좀 애매하긴 해. 일단 사이드 템트리 모랑 지금 선체 파괴자 좀 좋은 듯. 그리고 3코어를 뭐 갈지 고민이야. 뭐 갈지 고민. 녹턴 top이요? 녹턴 top은 뭐 가야 되지? 녹턴 top은 이렇게 가는 게 맞겠지? 야스오 top인가? 네, 몰라. 뼈방패 Q 쓸 때 좀 피해보자. 오케이, 뼈방패 뺐고 게이득. 견제도 딱 상대가 미니언 막 타칠 때 견제해줘야 좋지.
겠어.
오케이.
3이지.
아, 이거
세상
나 이거 Q 잘못 탔다. 야! 이거 지네? Q 잘못 타가지고 진 거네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첫 판이라 그럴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난 사망을 할 생각이 없어. 녹더피도 고통만 생각난다.
다이애나 있나 보다. 아, 나 근데 이거 아, 씨발.
둘.
기본팀!
벌써 이럴 파이팅.
야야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니 지가 죽어놓고 내한테 날리고 쟤는 또.
고개 똑바로 드시지! 내 이름을 기억하라! 틈이 에너지가 바람이 어떻게 섭살 틈도 없었어. 방어의 기본은 시야 확보지.
<laughs> 뭐야 바보들아 뭐해?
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화신. 피난 그건 말씀이겠지만
헤헤헤헤헤헤. 나 너무 세다.
불안해지겠지. 평화가 함께하시. 더블 킬. 승리.
아, 잠깐만요. 또 녹턴? 오케이. 녹턴 상대 이제 정확하게 알았거든요. 아, 이거 웨이브는 좀 애매한데. 리신 오면 개꿀딱 킬인데 이거. 18러. 음파는 무빙 치지 말게요. 그렇죠? 좆됐다. 칠걸.
자, 춤을 추라고. 이 칼날과 함께 말이야.
와봐. 데리고 왔다? 좆됐다. 오케이.
적을
오케이. 어그로 핑퐁 좋았고. 그 리신 있거든요. 그럴 줄 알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뻔하다. 뻔해!
힘내고 싶는 건가?
아, 페리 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이거 선체 파괴자 아니어서 못 땄어. 인정. 방어력 마저 올라가면서 공격력도 높은 선체 파괴자 이거 못 막습니다.
나는 커다란 간식이 원하는 곳으로 돌아가지.
아, 죽었다. 18.
우리의 하나님을
일로와, 일로와, 1, 1. 내가 막을게.
소환사 한 명이
아, 맞다. 님들아, 크래프트박스 이번에 우리 회사랑 계약했다 해야 되나? 협업한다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롤큐랑 그거거든요? 이게 하면은 나한테도 좋긴 한데 님들한테도 좋아서 이거 그냥 회원가입하고 추천인에 이것만 치면 돼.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나한테도 좋은데 본인들한테도 좋음. 추천인에 이거 쓰고 그냥 이걸로 LOL 하기만 하면은 그냥 마일리지 쌓이면 문상교환돼요. 이거 뭐야, 크리에이터 말고 시청자분들도 그거 받을 수 있던데? 참여한 유저 중 추첨을 통해 3명에게 게이밍 모니터 지급. 그래서 이거 3월 6일까지 참여자 161명, 경쟁자 생각보다 좀 적어요. 근데 나 사실 1등하면 좋지. 님들이 도와줘서 1등하면 좋죠. 얘들아, 나 좋고 너희 좋고인데 내가 좀 더 좋겠지? 1등하면. 고맙다. 해준 사람 너무 고맙다. 크래프트 박스.